안녕하세요. 저 저번에 어, 그 시계에 추첨 이벤트를 했는데요. 제가 이제 시계를 많이 이게 이렇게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시계 이벤트를 했는데, 그 다음 시계 이벤트 다음에 어, 향수를 많이 말씀하신 분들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향수를 뭐 다 쓸 것도 아니고 <laughs> 그 다음 향수를 그렇게 많이 잘 뿌리지도 않는 성격이어가지고 어, 여기 보시면 그, 그 프레이즈캔을 오픈을 해가지고 엊그저께 이렇게 몽블랑 향수랑, 근데 이거 두 개는 우주마켓 때 오픈을 해가지고 나왔던 향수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향수들, 향수들은 제가 지인들을 많이 줬어요, 주위. 그래서 이제 나머지 향수는 없고요. 이렇게 향수 세 개를 제가 이번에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어, 이번에 추첨하는 방식은 저번하고 똑같이 음, 이렇게 돌려가지고 로또 형식으로 숫자 나오는 숫자를 맞추시는 분께 제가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숫자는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모아놨어요. 지금 테이프에다 붙여놨거든요. <laughs> 잘 보이시게. 그래서 숫자는 제가 이게 지금 숫자가 어디 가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게 저번과 똑같이 오 번은 없어요. 오 번은 없고요. 그 다음에 이십팔 번이 없고요. 삼십육 번이 없습니다. 오 번, 오 번, 이십팔 번, 삼십육 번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건 고르시면 안 되고요. 이 향수를 다 발송해 드린 건 아니고요. 음, 처음 나오시는 분께는 이 몽블랑 향수와 이게 누이트 다주르, 누이트 다주르라는 남성 향수인데요. 이 두 개를 보내드리고요. 두 번째 숫자가 나오시는 분께는 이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베일. 언베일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언베일이라는 향수인데 이거 두 개는 대용량이에요. 이거는 칠십오 밀리리터이고 이거는 구십 밀리리터입니다. 그래서 이거 한 번, 이거 한 번을 보내드릴게요. 추천 방식은 이거를 두 번 돌리는 게 아니라 이걸 돌리면 이쪽에서 숫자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첫 번째 숫자가 나오시는 분께 이걸 보내드리고 또 두 번째 나오시는 분께는 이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이, 오늘 며칠이지? 오늘 며칠이지? 오늘이 이월 오일 수요일인데요. 어, 추첨은 일주일 뒤인 이월 십이일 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십이일 날, 음, 정각 되자말자 제가 저번같이 시간이랑 확인을 해가지고 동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번외편으로, 번외편으로 세 번째 번외편으로 돌려가지고 혹시 피규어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시다면 번외편을 돌려가지고, 이거는 제가 인형 뽑기를 해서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게 고양이 금장에 박혀 있고요. 또 안에도 일련 번호가 있어요. 그래서 정품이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여기 보이시는, 여기 보이시는 애들을 다 모았거든요. 그래서 얘는 제가 중복으로 뽑아가지고 이거는 따로 처음, 처음 돌리고, 처음 돌리고 한 번 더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한 번 더 돌린 다음에 나오시는 분께 제가 이 피규어를, 피규어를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죄송스럽게 좀 제가 인형 뽑기를 한, 인형 뽑기를 해가지고 뽑다 보니까 좀 이렇게, 이렇게 상자가 좀 찢긴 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또 이해를 해주시고, 이 추첨은 이월, 이월 십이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끝!